로마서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대는 가지들이 부러진 것은 나도 접붙임을 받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믿지 않으려고 부러졌고 당신은 믿음으로 서 있습니다. 마음의 교만을 품지 말고 오히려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원가지들도 아끼지 않으셨으니 그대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로마서의 말씀을 통하여 이방인과 유대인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유대인은 참 올리브나무로, 이방인은 돌 올리브나무로 비유하십니다. 여기서 참 올리브나무는 하나님의 구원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참 올리브나무에 단단하게 붙어 있어야 할 가지들이 부러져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복음이 무엇인지 아는 유대인들이 정작 복음에 자기의 삶을 맡겨드리기를 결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신앙 고백이 온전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가지가 달려나간 바로 그 자리에 돌 올리브 나무의 가지들이 접붙임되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자양분으로 받아 먹고 살아가는 것을 이방인들의 구원에 비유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가지와 접붙임으로 비유하시면서 말씀하세요. 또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부러진 유대인들은 믿지 않았기 때문이고 접붙임되어 단단하게 붙어있는 이방인들은 믿음을 온전하게 고백했기 때문에 풍성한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음의 교만을 품지 말고 오히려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믿지 않았다는 말씀은 복음을 몰랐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고 있었지만 정작 그 복음에 자기의 모든 죽음의 문제들을 맡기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믿음으로 서게 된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온전한 구원 약속인 복음에 자기의 삶 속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죽음의 문제들을 기꺼이 복음에 맡겨드리기를 결단하며, 그래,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심을 그들의 삶을 통하여 증거하고 증명해내는 삶을 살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선 우리들에게 안심하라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신 유대인들도 가지에서 부러뜨리셨고 대신 이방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복음을 깨달은 유대인들이 실제로 그 복음에 자기의 삶을 맡겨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 대신 이방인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혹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 여러분도 유대인과 같이 교회 안에 있다고, 교회에 다닌다고 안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유대인 대신 이방인을 사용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인 복음을 세상에 전하시기 위해서 나 대신 다른 사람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세상에 전하시기 위해서 참 올리브나무의 원가지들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들도 우리의 신앙 고백이 온전하지 않으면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나는 원가지였던 누군가를 대신하여 불러주신 돌 올리브나무의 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 대신 부름받은 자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유대인들과 같이 하나님을 안다고, 복음을 안다고 마음의 교만을 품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먼저는 나를 대신하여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의 삶과 인생을 통하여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묻고 하나님께 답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참 올리브나무의 뿌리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그 풍성한 생명의 자양분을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어쩌면 나는 누군가를 대신하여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소서. 내 삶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 주의 복음을 증거하여 내 삶을 통하여서 정말 생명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산골짜기 여기저기 봄의 향기가 겨우내 숨어있던 산새들의 노래 들리고 산등성이 하얀 눈은 이제 보이지 않고 이것이 우리 주님 약속하신 봄의 모습 아닌가. 내가 염려했던 지난 날들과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았던 추운 겨울은 주님의 약속대로 흔적도 없고 내 하나님 행하신 일 만물이 찬양하누나. 싱그러운 봄 같은 그분의 향기 따뜻한 사랑으로 내 삶을 아름답게 하네. 그분으로 가득한 하루 또 하루 이것이 우리 주님 약속하신 봄의 모습 아닌가. 내가 염려했던 지난 날들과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았던 추운 겨울은 주님의 약속대로 흔적도 없고 내 하나님 행하신 일 만물이 찬양하누나. 내가 염려했던 지난 날들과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았던 추운 겨울은 주님의 약속대로 흔적도 없고 내 하나님 행하신 일 만물이 찬양하누나.